얘 넓이가 100파이라고 했죠.
예.
반지름 몇이에요?
10.
10. 자, 호 AB 길이는 호 AB의 길이에요.
A, B, C.
여기죠.
네.
반지름의 길이의 몇 배라고요?
두 배.
그럼 여기는요 22예요.
20. 네.
그러면 이 세타는 몇이겠어요?
2.
2겠죠. 왜요? L equal R 세타니까요.
네.
이거는 라디안입니다.
네.
이 도의 개념이 아니에요.
네.
오케이?
네.
그래서 누굴 찾으면 되는지 볼게요.
네.
AB의 길이죠.
네.
그러면 여기서 이거 이등변 삼각형인 거 이해하시죠?
네.
수선의 발 내려그으면 수직 이등분 된다는 것도 이해하십니까?
네.
자, 그럼 얘가 각이 몇으로 잘려요? 1라디안, 1라디안으로 잘릴 거예요.
네.
맞습니까?
예.
자, 봐요. 사인 1라디안은요 10분의 여기 하나를 x라고 하죠. 맞습니까?
예. 네.
그럼 x는 뭐예요? 10의 사인 1이죠. 근데 우린 2x를 구하는 거죠.
20.
20의 사인 1이 정답일 거예요.
근데 사인 2분의 AB가 20 해서 해도 돼요.
사인
2분의 AB가
사인 2분의
AB. 아니, 저거 세타가 2니까.
네, 사인 2에
2에 AB가 20.
왜 20이죠?
2R이니까. R이 10.
아니요. 너는 지금 뭘 착각하냐면 이거 외접원이 아니에요.
아.
네가 말하는 그 사인 법칙은요. 오케이?
저 A, O, B 절반이 1 라디안이잖아.
어떤 삼각형이 그려져야
그래서 사인 1 O, B.
이런 삼각형이 생겼을 때. 아, 원이 생겼을 때.
어, 쌤. 어? 아, 그치, 그치, 그치. 저렇게 되니까.